안녕하세요, 토백이입니다. 자, 오늘 또 산행 중인데 오늘은 도라지도 좀 보고 꽃송이 좀 보려고 왔는데, 자, 여기에 지금 도라지 꽃이 피고 있습니다. 자, 보라색 꽃이 아주 상태가 엄청 실한데, 자, 이런 모습입니다. 지금 저기도 작은 게 두 개 짝대가 보입니다. 자, 도라지가 또 이렇게 멋진, 자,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꽃이 피고 있지요? 절벽에, 자, 이런 모습입니다. 자, 이렇게 꽃망울이 터지기 일보 직전입니다. 자, 또 절벽에 장생 도라지가 반겨줍니다. 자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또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 안개가 많이 끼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. 자, 그러지만 또 이렇게 붉은 달이 반겨줍니다. 자, 산삼입니다. 자, 이때는 많은 비가 오니까 싹대가 이렇게 누웠습니다. 어느덧 달이 익었습니다. 자, 이렇게 그렇죠. 이 달은 이 주변에다가 퍼뜨려 두겠습니다. 아주 실하게 보이는 정사구대 산삼입니다. 자, 그렇죠. 자, 또 여기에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. 지금은 어디가 어딘지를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. 자, 어느덧 이렇게 붉은 딸이 익어가지고 빨갛게 익었습니다. 이제부터는 이렇게 그 붉은 딸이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. 자, 어느덧 또 딸이 빠져가지고 자, 이런 모습인데, 자, 행복합니다. 오늘 또 이렇게 해서 멋진 산삼이 반겨줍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작년에 이쪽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는 지금 꽃송이를 본 곳은 아닌데, 여기에서 북향 쪽으로 틀어가지고 한 50m 반경에서 엄청 큰 대물을 본 자리인데, 올해는 지금 안 나왔습니다. 그래서 안 나올 수가 없거든요, 이게. 그래서 방향을 한번 틀어봤습니다. 틀어보니까 거리상으로는 50m, 하지만 작년에 본 자리는 북향, 지금 본 자리는 서향입니다. 자, 이게 올해 환경 속에서 조금 변화가 있어 가지고 패턴의 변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나오고도 충분히 더 한 일주일 전에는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서 오늘 지금 또 그 심산행 중에 여기를 지나가면서 보니까 여기에 이렇게 큰 꽃송이가 틀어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올해 환경 속에서 얘는 조금 패턴에 바람의 세기라든가 온도가 여기에 지금 맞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다가 보니까 엄청 큰데, 자, 그죠? 작년만큼은 못하더라도 그래도 엄청 큰 대물이 이렇게 반겨줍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이런 겁니다. 조금은 산행을 조금 더 생각을 더 해보면, 생각을 좀 많이 하다 보면은 이렇게 엉뚱한 자리에서 그 구광짜리만 다니면은 못 볼 그 꽃송이인데 올해는 분명히 뭔가 좀 변화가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 가지고 보고 있는데 이렇게 멋진, 정말로 이쁩니다. 자, 이런 겁니다. 이러니까 산을 조금 더 올해 환경 속에서 생각을 더 해보면은 이렇게 오늘 그 조우보달 꽃송이가 저하고 또 이렇게 인연이 돼 가지고 이렇게 큰 대물 꽃송이가 반겨줍니다. 그리고 또 상태가 좋습니다. 자, 그렇죠? 자, 이런 겁니다. 오늘 또 이렇게 아침부터 장생 도라지가 반겨주더만은 또 이렇게 멋진 꽃송이가 반겨줍니다. 자, 이런 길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걷고 또 걷고 하는 겁니다. 작년만 생각했으면은 절대 못 볼 꽃송이를 또 오늘 이렇게 운이 좋아 가지고 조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또 주변을 보고 있는데 이번에는 더덕입니다. 과연 이게 씨알이 좋을까요? 씨알이 좋으면은 몇 개 좀 무시고 아니면은 또 패스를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심산행 중에 더덕이 이렇게 반겨주는데 지금 여기는 군락지입니다. 하지만 씨알이 얼마만큼 클지는 모르겠습니다. 또 이렇게 엉뚱한 자리에서 더덕이 반겨줍니다. 자, 비온 지금까지도 좀 비가 조금 있는데, 자, 이렇게 더덕이 상태가 좀 실하게 보입니다. 자, 이것은 어디가 있는고? 자, 여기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또 반겨줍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더덕 한 개만 이렇게 지금 씨알이 좀 얼마나 큰가 한번 보니까 제법 좋아 가지고 이건 가지고 가겠습니다. 벌써 약이 차고 있습니다. 자, 어느덧 여름으로 들어오니까 이제 얘들도 또 가을을 준비하는 겁니다. 아직은 좀 이르지만 벌써 좀 더덕이 약이 차고 있습니다. 자, 아주 멋진 더덕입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또 이렇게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 천마입니다. 자, 이것은 지금 꽃이 피어 가지고 내년을 준비하는데, 자, 이건 건들지 않겠습니다. 어쩌면 썩지 않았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이건 무시지 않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또 천마까지, 이 자리도 천마가 뜨문뜨문 나오는 자리인데 올해는 천마가 또 방향을 틀어 가지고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올해는 환경 속에서 얘들도 조금은 패턴의 변화가 있었지 않았는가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
또 이렇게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, 이번에도 제가 보고 싶어하는 꽃송이가 이렇게, 이야, 상태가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작년에 나온 자리는 많이 안 나오고 지금 이 구역은 그렇습니다. 구강자리마다 조금 패턴의 변화가 있는데, 자, 이 자리는 조금 안 나온 자리에서 지금 그 보이는 모습인데 아주 상태가 이쁩니다. 자, 이런 것이죠. 그러니까 올해 환경 속에서 조금 패턴의 변화를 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었습니다. 자, 이렇게 또 생자리에서 이렇게 멋진 꽃송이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그래서 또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, 이번에는 이 나무가 고추나무 같기도 하고 조금 다르게 보이는데요. 좌주간 자, 이렇게 무늬가 엄청나게 화려하게 먹었습니다. 이야, 진짜 이렇게 자연에서 이렇게 돌연변이를 일으켜 가지고, 야, 색깔도 녹색하고 이 대비가 아주 잘 먹었습니다. 자, 그렇죠. 자, 또 이렇게 하산 중에 지금 보고 있는데, 자, 이렇게 멋진 무늬종입니다. 자, 이렇게 화려한 애를 갖추고 있는 것이 쉬운 것은 아닌데, 오늘은 또 이렇게 해서 아침부터 도라지도 반겨주더만은 또 이렇게 멋진 나무의 무늬종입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그 비가 많이 온 다음날 산행을 한번 해보니까 삼달도 어느 정도 높은 자리에도 삼달이 익어가고 있습니다. 또 꽃송이가 방향을 틀어 가지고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, 우중산행이었지만 행복했습니다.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고 감사합니다.